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요, 네, 이 블라인드 커텐, 예, 요거 뭔지 아시죠? 요걸 돌리, 요거 이렇게 돌리면 뭐 내려갔다 올라갔다 하는 커튼입니다. 블라인드 커텐. 예, 이번 시간에는 요거를, 예, 설치하는 방법을 한번, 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예, 이런 것도 되게 어떻게 보면 어려운데 또 어떻게 보면 또 되게 간단한 거거든요, 이게. 근데, 어, 의외로 또 이런 거를 또 직접 이렇게 또, 에, 안 해 보셨으니까, 예, 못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또 많다고요. 이런 것 때문에 또, 어, 기술자님들 불러가지고, 예, 예, 이것도 어, 달고 하시는데, 어, 저도 이런 거 하나 때문에 일부러 가서, 예, 또 설치도 제가 또 해드리고 또 그런 적이 있어요. 예, 참 좀 그래요. 이런 거 하나 달아드리고 또 뭐 공임을 받자니 그런 것도 좀 그렇고, 예, 그래서 이건 너무 알고 나면 너무 간단한 거라, 예, 제가 이번 시간에, 예, 한번, 예, 영상으로, 예, 방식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요거 간단해요. 요거 그냥 요 클립이 있어요. 이렇게 두 개가. 클립이 두 개가 이렇게 있는데, 요거 두 개만, 예, 예, 이 커튼 박스 위에다가, 예, 두 개를 걸어 주시고, 예, 갖다가 그냥 끼우시면 되는 거예요. 되게 간단해요, 이게. 예, 그래서 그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요거 보이시죠? 요거 이렇게 방향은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방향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놓아주시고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두 개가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두 개를 붙여주시고요. 예. 이렇게 붙여줬으면은 이제 얘를 이제 갖다가 끼우시면 돼요. 예. 예, 방향 잘 보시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 홈이 있어요. 이거 딱 들어가게끔. 예.
이렇게요. 네. 이게 홈 안으로 떡 들어가게끔 이렇게 소리가 나죠. 그러면 이제 얘를 네, 이렇게 내리시면 네, 커튼이 이렇게 닫히는 거예요. 또 올리시면은 또 이렇게 또, 예, 이렇게 되고요. 예. 예. 이거는 뭐 제 영상 한번 이렇게 보시면은 뭐 쉽게, 예, 다실 수 있는 거니까, 예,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그냥 한번 달아보세요. 예. 이런 것도 뭐 규격 사이즈도 있고, 사이즈가 안 맞으면 이제 주문 제작을 해서 커튼집 같은 데 가서 제작을 하셔가지고, 예, 우리 집 가정의 그 창문 사이즈, 사이즈만하게, 예, 줄자로 이렇게 재셔가지고, 예, 그렇게 하시면은, 예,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